오래됐어도 기억나는 설교가 있습니다. 1998년경 천안 선문대학교 예배에서 성화한 김영광 교수가 설교를 했습니다. 설교 제목이 탈진이었습니다. 탈진은 앞으로 움직일 힘이 없어 거동조차 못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IMF를 맞으며 통일그룹이 연속적으로 부도가 나자 교회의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설교였습니다. 25년이 지난 지금 그 시절을 돌아보니 그때는 호시절이었습니다. 한국 교회는 한학자 총재님이 구속돼 있고 일본 교회는 해산 명령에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말이 지금의 때입니다. 며칠 전 방송사 취재기자가 연락이 왔습니다. 교회를 심하게 압박하는 보도를 낸 방송이었습니다. 기자에게 방송이 공정했는지 묻고 백제 왕인 박사 이후 우리 민족으로부터 외국의 사상과 종교가 전파된 일이 있냐고 했습니다. 일본은 어쩔 수 없지만 한국에서는 통일교를 이렇게 취급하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1960년대 야학, 계몽운동, 1970년대 새마을운동, 1980년대 승공운동을 했습니다. 1990년대 북방외교와 남북통일운동, 2000년대 여수 해양섭리를 이루었습니다. 2010년대 16개국 유엔군 위문과 피스컵까지 이루 말할 수 없는 애국운동을 한 교회가 우리 교회였습니다. 전성기 소련의 고르바초프 서기장은 징기스칸 이후 동양에서 서양에 영향을 미친 유일한 인물이 문선명 총재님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세계적인 종교 통일교회가 요즘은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통일교 본진인 천정궁을 압수수색 당하고 홀리마더한 한학자 총재님은 구속돼 있습니다. 며칠 전 교회 영상에서 안타까운 마음의 끼니를 잊지 못하고 힘이 없어 풀썩 주저앉은 천심원 원장님의 모습이 우리를 가슴 아프게 했습니다. 교인들도 같은 심정입니다. 김건희 특검이 출범하고 특검의 칼날이 우리 교회를 향하자 언론은 지속적이고 악의적인 공세를 폈습니다. 그 결과 한학자 총재님의 구속까지 이어졌습니다. 뉴스타파는 기자가 천심원에 잠입 취재하며 특집 방송까지 예고했습니다.
언론은 통일교회가 정치에 개입하고 선거에 개입하여 대한민국 국기를 문란하게 만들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매섭게 통일교회를 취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의 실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교인 수가 많지 않고 고령화가 심하고 이주민 교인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국기를 흔들 만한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실상을 바로 알자 언론의 취재 열기도 누그러졌습니다. 11월 4일 한학자 총재님은 병 치료를 위한 구속정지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유튜브 스픽스가 통일교회 분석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도 분위기는 전과 달랐습니다. 정계환 기자는 최근 통일교 관계자와 많이 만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전 기자는 오히려 한학자 총재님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고령의 한 총재님이 교회 실무를 맡지 않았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내부에 갈등 요소가 있음을 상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곧 연말입니다. 교회에 들어설 때 한 번이라도 올 한 해 새로 들어온 식구가 있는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30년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그래도 누구 하나 걱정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교인 수가 작으니 대규모 행사 때나 특별 교육이 있으면 노인정에 달려갑니다. 지난 연말 교회는 노인정에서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 교육을 성황리에 진행했습니다. 교육 인원은 수십만 명이 좋게 됐을 것입니다. 교육 성과를 보고받은 한 총재님은 아마도 지도자 수십만 명을 교육했을 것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특검에 나가서도 자신이 홀리마더 한이라고 당당히 밝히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사회는 한민족 선민 역사도 홀리마더 한도 처음 들어본 이야기일 뿐입니다. 교회가 사회와 소통을 하지 않으니 이번처럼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피해는 한학자 총재님과 2세, 3세들이 당하게 됐습니다. 방송사 기자에게 전국 교인수, 주요 연령대 등을 있는 그대로 말해주자 그들은 자신들의 짐작이 틀렸음을 알아챈 듯 했습니다. 따지고 보면 이번 특검 수사는 교회 지도자들이 자초한 면이 큽니다. 재판 결과가 나와봐야 알 수 있지만 뇌물을 준 사람도 특정 정당을 도운 것도 전현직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120만 명 명단을 특검에 넘긴 것도 교회 본부였습니다.
해명 기자회견 한 번 하지 않아 여론을 악화시킨 것도 교회 본부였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모든 잘못이 한학자 총재님의 지시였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까지 해서 한 총재님이 감옥에 갇히도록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가 보다 했던 언론도 지금은 한 총재님을 동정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것을 눈치채게 됐습니다. 급기야 한 총재님의 눈과 귀를 가린 지도자들이 있지 않았을까 하고 추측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지금은 교회 상황이 세상에 노출된 상황입니다. 우리가 미래지향적인 교회를 만들지 못하면 국민들로부터, 교인들로부터 외면 당하게 됩니다. 한 총재님이 다투는 법적 문제는 사실상 한 총재님에게 책임을 전가한 제자들과의 싸움입니다. 솔직히 지금 우리는 주저앉을 여유가 없습니다. 교회가 한 총재님을 진심으로 걱정한다면 자체 진상조사를 서둘러 하고 그 결과를 국민들과 교인들에게 소상하게 밝혀야 합니다. 그런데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왜 주저앉아 허송세월 하는지 모를 일입니다. 진실을 있는 그대로 밝히고 책임질 사람은 책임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부정부패와 배신이라는 오명까지 교회 명성에 덧씌워진다면 퓨어 워터들이 신앙해야 할 교회의 앞날은 험난할 수밖에 없습니다.